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교훈하는 것은 인간의 연약함입니다. 첫 번째, 다윗이 왜 넘어졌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안정과 평안에서 오는 느슨함이 다윗을 넘어뜨렸습니다. 다윗은 모든 원수의 손에서 벗어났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이기게 하셨다 그랬어요. 그 안정과 평안함 가운데 다윗에게 찾아온 것이 바로 느슨함입니다. 때가 되어서 다윗이 군사들을 이끌고 나가서 싸울 때가 됐는데 다윗은 요압과 이스라엘 군대를 이 암몬으로 보내고 전쟁터에 나가지 않고 느슨하게 있던 어느 날 저녁, 다윗이 목욕하는 여인의 모습을 보고 정욕에 빠지고 만 것입니다. 두 번째, 오늘 우리가 본문에서 다윗이 왜 넘어졌는가 살펴볼 수 있는데 그것은 자기 비판의 상실이에요. 다윗에게는 오늘 브레이크가 없었어요. 음욕을 품었을 때부터 우리아를 죽일 때까지 다윗에게는 그 범죄가 거침없이 지금 진행이 되어지고 있잖아요. 왜 그랬습니까? 계속되는 성공, 믿음 생활 했다고 하는 자기의, 자기 비판의 결여, 이것이 다윗으로 아무런 문제의식을 느끼지 못하게 한 거예요. 바울 사도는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선줄로 생각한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우리는 언제든지 넘어질 수 있는 존재이고 다윗과 같이 범죄할 수 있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깨달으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면 넘어지지 않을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얼마든지 넘어질 수 있고 얼마든지 실수할 수 있고 얼마든지 범죄할 수 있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인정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두 번째 해야 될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내 연약함을 인정한다는 얘기는 그렇게 연약함 가운데, 범죄함 가운데, 넘어진 가운데 살아가는 것을 정당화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이렇게 연약한 존재인데 그렇게 살지 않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값비싼 수업료를 치르고 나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시편 오십일 편은 다윗이 밧세바와 간음한 이후에 무서운 죄를 진 이후에 그가 쓴 회개시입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우리가 연약하다는, 연약한 존재라는 사실을 마음속에 깊이 받아들이고 그리고 이것을 붙잡을 때 우리 마음속에 일어나는 변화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사람과의 관계가 변합니다. 나만 연약한 게 아니다. 내 앞에 있는 이 사람도 연약한 사람이다. 깨질 수 있는 사람이고 넘어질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인정해야 되는 것이죠. 인간의 연약함을 인정하면 그렇게 하지 못한 상황을 이해할 수 있고 상대방을 아주 나쁜 사람으로 규정지어서 미워하는 감정에서 자유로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행동이 바른 것은 아니지만 그 사람도 나와 같은 연약한 존재이다. 이해와 공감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인간의 연약함을 인정할 때 역설적이지만 우리는 진정한 믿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나의 연약함을 인정할 때 나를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을 진정으로 찾을 수 있고, 그리고 내 옆에 있는 연약한 형제와 자매를 대할 때 우리를 붙들어 줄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안 계시다 라고 하는 진정한 믿음이 그 마음속에서 생겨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이런 연약함을 깨닫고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